안녕하세요. 이춘선입니다. 오늘은 시 백이십삼, 제목은 생각을 바꾼다. 생각을 바꾼다. 읽을게요. 제목, 생각을 바꾼다. 울타리 없는 삶의 한복판에서 밀려오는 생각, 생각들에 눈물이 날 때 생각을 바꾼다. 생각을 바꾸고 생각하고 있는 것을 끊고 다른 생각을 하는 것은 내가 나에게 해줄 수 있는 선물이다. 생각을 바꾸면 눈물이 마를 수 있고 다시 일어설 수 있으니까. 드는 생각은?
네. 생각을 바꾼다는 거는 어쩌면 가장 힘든 일일 수도 있어요.
음,
근데 정말 생각을 바꾸면 모든 것이 바뀌는 거죠.
음, 음, 그렇네.
네.
음, 음. 그러니까 지금, 음, 근데 이, 이렇게 보면 사실 가장 또 심플한 것 같잖아. 가장 간단한 게 생각을 바꾸면 되는데, 그런데 이야기했듯이 또 가장 힘든 게 생각을 바꿀 수, 어, 바꾸기가 힘든 거.
음, 네. 음, 네.
어, 그게, 그게 두 개가 이렇게 같이 붙어 있는, 어, 것 같은데. 음, 근데 그렇게 쉬운 걸 왜 사람들은 못할까? <laughs> 생각을 바꿀, 바꾸면 되는데 생각, 바꿀 생각조차도 못하고,
이게 생각이라는 게 단순한 이런 생각이 아니라 그 자기 삶의 양식이 다 들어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생각을 바꾼다는 거는 자기 삶의 양식을 다 바꿔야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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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생각만 바꾼다는 건 바꾸는 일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 생각을 바꾼다는 거는 자기 삶의 패턴이나 양식이나 아니면 자기가 살아온 어떤 그런 이제 방향, 때론 방향도 바꿔야 되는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그 생각을 바꾼다는 게 결코 쉬운 일은 아니에요.
음, 음, 음. 근데 이제 지금 그 패턴을 바꾸는 것까지 같이 가는 게 정말 생각을 바꾸는 것의 완성품인 것 같고, 이제 그렇게 했을 때 생각이 바뀌는 거, 어, 바뀌었다고 봐야 되고, 그지?
네, 네, 네. 바뀌었다고 봐야 되는 거고. 네,
그 생각이 이제 바뀌면은 이 행동으로도 나타나게 되니까, 어, 행동으로 나타나야지만이 바뀐 거지.
그쵸.
행동 안 나타나면 안 바뀐 거잖아.
그쵸. 네,
어, 그래, 그런, 그래, 그러, 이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일단 먼저 그런 좀, 좀 작업이 필요한 것 같아. 그러니까 아는 거지. 무슨 작업이냐면, 아, 생각을 바꾸면 된다.
음, 음, 음,
생각을 바꾸자. 생각을 바꾸자. 이런 생각을 내가 나에게 자꾸 이렇게 일종의, 음, 잊어버릴, 잊어버릴만 하면 다시 그 생각을 하도록 해서 내가 생각을 바꾸면 된다는 의식을 지금 하는 것이 첫, 첫 단계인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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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렇지.
의식이 첫 단계.
아, 아, 생각을 바꾸자.
네.
지금 바꿔야지, 생각?
음,
이제 이 생각을 하면 일단 그 순간 바뀔 거 아니야, 생각이.
네.
안 바뀔 수 있지. 생각이 잘 안 바뀌고 계속 그 생각에 머무르게 되겠지.
네. 음,
특히 이제 부정적인 생각을 하고 있을 때는 그 부정적인 생각에 그냥 한복판에서 못 빠져나오고 있을 수 있잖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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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생각을 바꾸면 된다. 생각을 바꾸자 해서 바꿨는데 다시 또 그리 돌아가.
네.
이제 그러, 그럼에도 불구하고 일 단계는 아, 생각을 바꾼다.
네. 음,
이걸 내가 생각을 바꾸면 된다.
음, 음,
이걸 아는 게 일단 가장 첫 단계, 가장 중요한 거 아니, 아닌가?
음, 그쵸.
어, 그 생각이 좀 드네.
네. 네.
음, 그 생각을 정말 바꾸면, 완전히 바꾸면 패턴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고 다 바, 바뀌겠지.
네.
그렇게 되면은, 거기까지 가면은 좀 완벽하겠지.
이제 거기까지가, 네. 그 완벽, 정말, 정말 바뀌기까지가 이제 이게 쉽지 않은 거죠.
그렇지. 음, 음, 그렇지.
왜냐면 이제 게으른 사람이 이제 게으르게 살지 말아야겠다. 이러면 자기 생활, 삶의 패턴이 다 바뀌어야 되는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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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일어나는 시간부터 자기가 하는 일부터 이런 게 모든 게 바뀌지 않으면 그 게으름에서 벗어날 수 없는 거잖아요.
음, 음,
그렇듯이 어, 이제 생각이 먼저고 이제 의식, 이제 의식이 먼저고 그다음에 이제 의식을 그 생각을 실천하기 위한 그 삶의 패턴 바꾸기 시작하는 것, 노력하는 것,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있어야 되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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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부정적인 생각이 이렇게 이제 모든 일에서 부정적인 생각이 먼저 할 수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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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 이제 이 생각을 긍정적으로 바뀌는 것도 그것도 그냥 단순한 생각에만 있는 게 아니라 사- 그것도 이제 삶에 영향을 다 미쳐야 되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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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세- 살아가는 거기에도 순간순간에도 뭐, 뭐든지 긍정적으로 생각한다는 어떤 그런 노력들이 수없이 되풀이되고 되풀이되고 음, 그런 것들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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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게
그래.
결코 쉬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아마 여기도 지금 여기서는 조금 좀 그런 부분을 그렇게 깊게 다루진 않고 가벼운 터치로 내가 아마 여기 접근을 먼저 한 것 같아.
음. 음. 음.
다시 한번 읽어보면 생각을 바꾼다.
네.
울타리 없는 삶의 한 복판에서 밀려오는 생각, 생각들에 눈물이 날 때 생각을 바꾼다. 생각을 바꾸고 생각하고 있는 것을 끊고 다른 생각을 하는 것은 내가 나에게 해줄 수 있는 선물이다. 생각을 바꾸면 눈물이 마를 수 있고 다시 일어설 수 있으니까.
음.
아마 여기서 지금 내가 생각하고 있는 건 그 어떤 음, 눈물이 나는 순간인 것 같아. 지금 눈물이 나고 지금 굉장히 이렇게 슬픈 생각, 어떤 그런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제 눈물을 뭐 이렇게 흘리고 있는 그런 그런 순간에 어느 정도 눈물이 흘렀으면 어느 정도 지금 이제 그 어, 슬픔에 내가 좀 빠져 있었으면 그 슬픔의 생각을 바꾸는 게 필요하다. 그 바꾸면은 그 슬픔이 이제 에, 그 슬픔에서 내가 일어날 수 있다. 그러니까 다시 내가 눈물이 마를 수 있다. 그러니까 내 눈물이 마를 수 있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건 생각을 바꾸면 된다.
음.
이제 이걸 아마 내가 스스로 경험을 하면서 아마 이걸 이렇게 쓰면서 이제 이걸 갖다가 어, 생각을 바꾸고 생각하고 있는 것을 끊고 다른 생각을 하는 것은 내가 나에게 해줄 수 있는 선물이라고 내가 지금 표현을 했거든.
음. 음.
그러니까 어쩌면은 지금 이제 에, 이 울타리 없는 삶의 한복판에서 막 그 밀려오는 생각, 생각들에 눈물이 날 때, 그러니까 아, 삶이 왜 이래?
음.
사는 게 왜 이렇게 힘들어?
음.
아, 이게 사는 거야? 하면서 이제 정말 울타리가 없다는 건 이건 정말 보호받지 못하는, 그러니까 울타리가 없다는 건 이건 완전 어, 뭐, 예, 뭐 그냥 허허벌판에서 그냥 아니면은 뭐 맨땅에다가 막 헤딩해야 되는 어떤 이러한 그 세상살이, 이런 어떤 삶의 한복판, 그런 한복판에서 살다 보면은 밀려오는 생각, 생각들에 눈물이 날 때, 눈물이 날 때에 이제 그때 눈물에, 눈만 흘리고 있지 않고 내가, 내가 눈물이 마를 수 있고 내 눈물이 흘렀지만 그걸 다시 말리고 다시 일어날 수 있으려면 내가 나에게 해주는 선물은 생각을 바꾸는 거다. 지금 이제 이, 이렇게 지금 뜻풀이를 그러니까 이제 내가 어, 지금 할 수 있는 것 같아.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순간에 어, 충분히 막 눈물이 나면 눈물을 흘리지 말아는 안 돼. 안 울, 눈물을 안 흘리면 다른, 더 다른 병이 생기기 때문에 눈물은 충분히 흘려야 되고, 그 눈물은 좋은 거고, 그냥 눈물이 충분히 눈물을 흘리면서 그 시간을 보내고, 보내고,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눈물에 지면 안 되고, 그냥 거기서 이제 말리는, 눈물을 말리는 작업도 같이 이제 해야 되는데, 그 눈물을 말릴 수 있고, 이제 그 눈물을, 눈물을 말리고 울타리 없는 이 삶의 한복판에서 다시 살아갈 수 있으려면은 생각을 바꾸면 된다.
음,
생각을 바꾼다. 이제 요런 작은 깨달음, 이제 요거를 지금 이제 여기서 그 이야기를 하려고 하고 있는 것 같아.
음. 저는 그것도 내면에 큰 힘이 있지 않으면 음, 바꿀 수 없고 계속 눈물 흘릴 수밖에 없는 상황에 몰입될 수밖에 없잖아요.
음, 음,
근데 이제 어떤 상황에 처했을 때 눈물을 충분히 흘리고 그다음에 생각을 바꿔서 일어선다. 이것도 그 사람이 하루 이틀 만에 되어진 내면의 힘은 아니에요. 그냥 삶이 계속 그 사람한테 어떤 이제 그 아픔이나 어떤 그 자극에 의해서 이 그 사람 안에 그런 내면의 힘이 이미 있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이제 이제 이걸 생각을 바꾸면 된다. 이것도 아무나 하는 생각은 아닌 것 같아요. 어떤 그 내면의 힘이 차곡차곡 쌓인 사람이 할 수 있는 생각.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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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어, 또 그것도 굉장히 그 예리한 통찰인 것 같아.
네. 음.
그게 뭐 내가 여기서 지금 제목을 생각을 바꾼다. 생각을 바꾸면 돼.
음.
생각 바꾸자 한다고 해서 뭐 그냥 그 생각이 그렇게 쉽게 바뀌어지지 않을 수 있는데 생각을 바꾸면 된다는 깨달음에 도달한 것만 해도 이미, 이미 그 어떤 그런 삶의 지혜, 내면의 힘이 그러니까 있어서 그렇게 된 거다.
음. 떠올리지도 않을 수도 있어요. 네. 네, 음. 네. 네.
아주 그 예리한 통찰, 음, 인 것 같아. 그런데 이제 지금부터 아, 어떤 그런 이 그, 그 세상이 어, 아무리 울타리 없는 없고 그냥 그런 뭐 정말 무슨 그 뭐 정말 그 응?
음. 음.
뭐 생존을 위한 막 그냥 뭐 살고 죽이는 막 그런 무슨 경기장 같은 곳이라고 하더라도 그럴 때 참 눈물이 나겠지만, 음, 근데 에, 그 눈물을, 그 눈물이 나는 것을 아주 그냥
음. 음. 음.
이렇게 긍정적으로 웰컴하면서 받고, 받고 그, 그, 거기서 이제 눈물을 말리는, 그러니까 눈물을 말리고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 일어서서 다시 살아가는, 그러니까 이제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살이, 그러니까 사람들이 살아가는 삶의 여정이 이제 이런 건데, 어, 그런 거다 하고, 어, 생각을 하고, 음, 그런 일이 있을 때 이런 좀 글귀를 생각하면서 좀 힘을 얻고, 뭐, 일어설 수 있으면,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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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그게 눈물을 말리는 작업인 것 같고, 음, 자꾸 이제 그 눈물을 흘려야 되는 상황에 대해서 이제 일단 성찰, 어, 이제 자기가 성찰을 잘 할 수 있는 이- 이제 어떤 그런 것도 내면의 힘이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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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성찰을 한 다음에 이제 그 긍정적인 마음으로 이제 다시 이제 일어서는 거.
음,
이게 이제 눈물을 말리는 작업이에요.
음, 그렇지. 음. 그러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읽을게요. 생각을 바꾼다. 울타리 없는 삶의 한복판에서 밀려오는 생각, 생각들에 눈물이 날 때 생각을 바꾼다. 생각을 바꾸고 생각하고 있는 것을 끊고 다른 생각을 하는 것은 내가 나에게 해줄 수 있는 선물이다. 생각을 바꾸면 눈물이 마를 수 있고 다시 일어설 수 있으니까. 감사합니다.